안녕하세요. 홍순래입니다. 실증사례에 바탕을 둔 올바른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지난 시간에 칼에 관한 꿈의 실증사례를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칼에 관한 꿈의 몽을 살펴보겠습니다. 칼은 협조자, 어떠한 방도, 능력, 권세, 비판 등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한자에 이로울 이자를 보면은 벼화자의 오른쪽에 칼 도자가 합쳐진 자입니다. 즉 벼를 갖다가 칼로 베어내는 이런 이로운 도구, 편리하다 이런 뜻이 나오겠습니다. 칼은 잘 사용하면 편리하고 이로운 도구가 되겠습니다. 대하 역사 드라마 대조영에 보면은 대조영이 와부산인지 인간 사냥의 대상이 되어 있을 때 조그만 칼로 그 대나무를 잘라서 죽창을 만들어서 당나라 군사와 싸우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디 그 산행 갈 때 그 스위스제 그 만능 칼 하나 가지고 올라가면 든든합니다. 자, 첫째로 칼을 얻거나 찬 꿈이다. 예, 칼을 차고 뽐내거나 칼을 얻는 꿈은 자신의 권세나 명예, 직위, 신분이 높아지게 되며 일의 처리 능력이 뛰어남을 상징합니다. 칼로 상대방을 죽이는 꿈이다. 예, 총으로 죽이는 꿈과 유사합니다. 어떠한 일거리 대상에 대해서 성취되는 일로 이루어집니다. 칼로 물건을 자르는 꿈이다. 일거리 대상에 대해서 어떤 방도나 수단을 동원하여 세분화하여 처리하게 되거나 정리 등을 하게 됩니다. 칼싸움을 하는 꿈이다. 대립과 경쟁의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사업가라면 자신의 회사와 동일한 제품을 생산해내는 회사와 사업상의 경쟁을 겪게 됩니다. 언론관계에 있는 경우에 언쟁, 논쟁, 토론 등의 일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싸움에서 이기는 꿈이 좋은 결과와 성취로 이루어지겠습니다. 의사가 칼을 들고 수술하는 꿈이다. 사실적인 미래투시 꿈이라면 실제 그러한 일이 일어나겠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상징적인 꿈에 있어서는 자신의 사업에 대해서 전문가나 윗 직장 상사의 평가를 받고 사업을 검토하고 개선하게 되는 일을 상징합니다. 학생의 경우에 자기 작품이나 글을 선생님이나 심사위원에게 심사를 받게 되는 일로 실현됩니다.
또 부동산 업자의 경우에 건물이나 토지에 대해서 점검하고 토지 분할이나 리모델링을 하게 되는 등의 일로 실현되겠습니다. 칼을 휘둘러서 황룡을 치니까 큰 소리와 함께 죽은 꿈이다. 공중에서 호랑이가 석고가 되어 움직이지 않는 꿈이다. 예, 적함을 침몰시킨 승전의 사진을 신문에서 볼 것을 예지하는 일로 실현되었습니다. 칼에 관한 꿈을 요약적으로 살펴보면 칼이 녹슬거나 부러지면 정신적 육체적인 병에 걸리거나 협조자가 튼튼치 못하고 패배, 좌절, 성불능 등의 일이 있게 됩니다. 군도를 차면 지위, 능력, 권세, 명예, 신분 등이 고귀해지겠습니다. 군도를 얻으면 지위가 높아지고 학문 연구나 정치, 작전, 사업 등의 특수한 방도가 생기겠습니다. 칼을 빼어들고 있으면 상대방의 글을 논평할 일이 생기거나 좋은 방도나 능력, 협조자에 의해서 계획한 일이 잘 추진됩니다. 칼로 상대방을 베면은 어떤 일이 성취되거나 언론에 의한 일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 경우에 통쾌하게 베는 꿈일수록 좋겠습니다. 칼로 물건을 자르면 어떤 방도에 의해서 일, 사건 등을 세분하거나 비판, 정리 등을 하게 됩니다. 상대방이 칼춤을 추는 것을 보면 어떤 사람이 자신의 일에 시비나 비평 등을 가하는 일로 이루어지겠습니다. 꿈에 갑옷을 입고 칼을 차면 좋은 직이나 관직으로 나아가게 되겠습니다. 또 꿈에 귀인에게서 칼을 받으면 관직에 나아가게 됩니다. 이 경우에 총을 받는 꿈도 역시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민속의 칼에 관한 꿈을 살펴보겠습니다. 꿈에 칼을 갈아서 날이 서면 대길하다. 이로울 이자 한자의 뜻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꿈에 칼로 사람을 찍으면 재수가 있다. 이 경우에 상대방을 죽였을 경우에 상대방을 자신의 뜻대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꿈에 칼로 자살하면 크게 길하다. 예, 자신이 죽는 꿈이 새로운 탄생을 뜻하는데 자살하는 꿈도 자신의 힘으로 적극적으로 새로운 길로 나아가는 것을 상징합니다. 꿈에 칼 셋을 주우면 감사를 한다. 중국의 고사에 칼 셋을 얻는 꿈으로 벼슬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꿈에 칼을 차면 재물을 얻는다. 꿈에 칼을 빼어 휘두르면 재수가 있다. 꿈에 칼이 물 가운데 떨어지면 아내에게 해가 생긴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구독 신청 및 성원을 부탁드립니다.